오늘 육십사 주년 현충일을 맞이해서 어, 현충문에서부터 여기까지 걸어 올라오면서 정말 저 자신이 부끄럽고 어, 참 비통한 심정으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마음도 똑같을 거라고 봅니다. 작년보다 많은 참배객들이 오는 모습도 보았습니다. 국민들의 마음도 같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문재인 정권 들어서서 지금 이 년 안에 우리 위대한 조국 대한민국의 정체성과 가치가 깡그리 무너져 내렸습니다. 국가 원수인 대통령이란 자가 근본을, 대한민국의 근본을 부정하는 이런 현실에서 독립운동, 육이오 전쟁에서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싸웠던 호국영령들의 그 위대한 희생이 낚싯배 타고 가다가 죽은, 교통사고가 당한 죽은 국민들보다 못한 취급을 받고, 그것뿐만 아니라 이 자칫 잘못되면 미제에 빌붙어서 민족을 팔아먹은 역적이 될 수도 있는 이 순간에 처한 이 현실이 너무나 비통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묵념을 하면서 이승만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 그리고 우리 호국영령들께 다음과 같이 맹세를 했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러나 우리 대한애국당이 있습니다. 우리 함께 힘을 더해서 각하들께서 세우시고 일군 이 자유대한민국 반드시 지켜내겠습니다. 호국영령들이시여, 님들이 흘리신 그 고귀한 희생을 우리 자유대한민국을 지켜서 반드시 자유통일을까지 이루어내는 그런 대한애국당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도 반드시 구출하겠습니다 하고 맹세를 했습니다. 여러분도 같은 심정일 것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 조국 대한민국이 건국됐고 육이오를 통해서 그 이후 각종 북한의 도발을 통해서 지켜낸 우리 위대한 호국영령들을 추모하면서 엄숙한 하루를 지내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천만인 무죄석방본부 공동대표이시자 박근혜 대통령 탄핵 변론을 맡으셨던 서석구 변호사님의 말씀이 있겠습니다.
현충일 나라를 위해서 순국하신 분들, 이 현충원 국립묘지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묻혀 있습니다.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우리 국군 국민뿐만 아니라 유엔군, 미군들의 희생도 우리가 깊이 기려야 할 겁니다. 헌정사상 최악의 정권이 들어섰습니다. 조원진 대표님 말씀처럼 우리 자신들은 이런 헌정사상 최악의 정권을 그대로 두고 있는 이 현실의 죄인이라는 저희들의 답답한 심정을 고백하고, 박근혜 정권 때 그 멀쩡했던 경제, 고용, 한전, 원전, 의료보험 재정 최악입니다. 그리고 국민연금이나 국가 부채나 또 가계부채도 곤두박질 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박근혜 대통령 탄핵 촛불 반란에서 촛불들이 김일성 주체사상을 따르는 이석기 무죄 투쟁을 했던 그 촛불 반란 세력이 정권을 찬탈함으로써 생긴 이 비극입니다. 우리는 반드시 이 비극을 바로잡아야 됩니다. 오늘 호국 영령들께서는 아마 오늘 이 현실을 보고 눈물로 통곡을 하고 계실 겁니다. 박정희 대통령도 그러실 겁니다. 이승만 대통령께서도 그러실 겁니다. 유엔군과 미군의 호국 영령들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저희들은 이 호국 영령의 뜻을 받들어서 박근혜 대통령을 반드시 구출하고 문재인, 김정은 한반도 평화와 민주주의를 위협하고 인권을 위협하고 있는 김정은, 문재인 동반 퇴진시키고 트럼프 정부의 한미동맹을 강화해가지고 이제 박근혜 정권 때 우리의 자유민주주의와 북한 인권을 헌신했던 그 위대한, 그리고 우리의 선조들이 이룩해왔던 자유를 위해서 목숨을 걸고 투쟁해왔던 이 빛나는 나라를 반드시 되찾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국가와 민족 그리고 이 땅의 자유를 지키기 위해 산화하신 호국 영령과 순국 선열들을 기리는 여러분들이 있기에 아직 대한민국엔 희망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지금 이제는 박정희 대통령 그리고 육영수 여사 묘소 참배가 있을 예정입니다. 선두와 함께 순차대로 입장할 예정이오니 모두 정돈하여 입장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오늘 현충일을 육십사 주년 현충일을 맞아 보다 경건한 마음으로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입장하시겠습니다.
오시네요. 참배하러 가고 있는 길입니다. 박정희 대통령 묘소입니다. 박정희 대통령 묘소입니다. 박정희 대통령 묘소입니다. 박정희 대통령 묘소입니다. 왜 또 시끄럽나? 아, 왜 또 시끄럽나? 아, 새끼들 참. 버르장머리 없이 쳐배워가지고. 이 새끼들 완전히 밥상머리에서 싸우고, 묘소 앞에서 싸우고, 이 쌍놈들이 모여가지고. 아, 쌍놈들. 박정희 대통령 묘소 앞에서 싸우고 있어. 나쁜 놈들. 음. 박정희 대통령 육영수 여사 묘소입니다. 허평환 장군님. 내려오라 그러잖아. 말안 들어.
분향 중입니다. 박정희 대통령 묘소에 나오고,
잠깐만요, 잠시만요. 아, 뒤로, 뒤로.
네,
예, 헌화하시겠습니다. 손에 손을 대고 삼보 앞으로 이동하시겠습니다. 잠시 기다리세요.
꽃을 헌화했습니다. 꽃을 가지고 앞에
참배해드리겠습니다. 고 박정희 대통령님과 고 육영수 여사님께 대하여 경례. 바로 일도 묵념. 바로 오른쪽으로 돌아서 나가시죠.
이제 헌화 마치고 분향 마치고 갑니다.
안녕하세요.